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을 이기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죄, 사단, 지옥, 저주, 운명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칠망의 기도 첫 번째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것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 암송 말씀 같이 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합니다. 복음이 다 증거되면 역사는 끝이 옵니다. 아멘. 세계복음화 완성되면 역사는 끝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세계복음화는 계속 진행이 되겠죠. 자, 오늘 말씀 뭐죠? 이 땅의 그루터기 봅니다. 어, 이 땅, 이 땅의 그루터기 이렇게 보겠어요. 어, 여러분은 앞으로 미래입니다. 다가올 미래를 살릴 여러분이 주역이 되어야 됩니다. 앞으로 시대 살릴 주역. 그러니까 미래는 어, 앞으로는 어떤 미래가 올까? 과학은 발전하지만 미래는 점점 갈수록 어, 이 정신병 시대가 와요. 자꾸 갈수록 정신병이 많아집니다. 우울증, 조울증, 공황증, 조현병, 이 정신병이 자꾸 많아져요. 그 정신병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어디가 빠져버려요. 그에 맞으면 중독 시대 옵니다. 중독되니까 사람 못 견딥니다. 무너져버려요. 자살, 살인 이런 것들이 자꾸 많아집니다. 앞으로 시대가 점점점 많아져요. 시대가 발전해 보이지만, 그리고 교회는 영적으로는 굉장히 혼란 시대 와요. 악한 영들의 역사니까 이 상황에 많이 나타납니다. 오직 그리스도 모르면 혼란 시대 와요. 마귀도 능력 행합니다. 이런 혼란 시대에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이냐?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인 서밋을 준비해야 됩니다. 영적 왕으로, 이 영적 서밋 속에서 기능도 나오고 문화 나와야 돼요. 그 영적 서밋을 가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필요하냐면 집중이 필요합니다. 집중이냐 집착이냐. 집착은 잘못된 걸 말합니다. 게임 집착, 이런 집착하면 사람이 자꾸 무너져 버려요. 집중은 하나님을 향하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는 주역으로 여러분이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중, 이런 중요한 시간표 왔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이 땅에 그루터기 다 있어요. 자, 이, 지금 이 땅에 우리가 이제 그루터기 다 있는데, 그럼 먼저 지금 이 세상, 이 땅은 어떤 땅이냐? 지금 이 땅은, 지금 이 세상은 원래 하나님이 에덴의 축복을 줬어요. 최고의 축복. 하나님 형상으로 사람 만들고 생기를 줬고 에덴의 축복 예비한 땅. 이 에덴의 놀라운 원래 축복의 땅은 주었지만 이 땅이 하나님 떠나면서 땅이 변질됐습니다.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을 끝없이 불신앙하는 땅이에요. 불신. 하나님 안 믿어. 불신앙하는 땅이고 영적으로 사탄이 완전히 왕노릇합니다. 온 땅은 하나님 믿지 않고 사단 숭배하고 죄에 빠진 땅이에요. 이 땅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 믿고 온 땅은 사탄과 귀신 믿는 우상이 많이 퍼져 있어요. 이 땅. 우상과 무속과 점술과 미신과 종교, 이런 많은 귀신 믿는 문화가 온 땅을 퍼져버렸어요. 이 땅은요. 그러니 사람들 마음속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평안 없어요. 불안과, 이런 사람들 사는 게요, 늘 불안과 두려움, 염려, 걱정이 꽉 차 있어요. 사람들 마음속에. 학생도 그렇다니까 불안해, 두려워, 염려, 걱정, 평생 그렇게 산다니까요. 한마디로 이 땅은 뭐냐? 참된 평안과 안식이 없어요. 이 땅은 한마디로 말하면 고통의 땅입니다. 사람들 다 고통스럽습니다.
땅은 이미 저주를 받았어. 재앙이 들어와. 먹고 살기 힘들고요. 이렇게 됐어요, 땅이요. 원래는 안 그랬습니다. 그 이 땅은 한마디로 말하면 영원한 죽음으로 가는 땅이야. 이게 영원한 지옥으로 다 빠져버려. 이게 이 땅입니다, 지옥. 이거, 그 이 땅은 한마디로 말하면 소망이 없어요. 먹고 살고 나중에 고통하다 지옥 가버려. 이게 보통 문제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뭐가 있다고요? 그루터기. 자, 그루터기는 뭐냐? 이게 이제 생명이에요. 이게 뭐냐? 한마디로 창세기 삼 장 땅이에요. 하나님 땅은 창세기 삼 장 땅은 이런 땅이에요. 똑같습니다. 아프리카나 저 미국이나 저 중국이나 저 북한이나 저 미국, 똑같은 유럽이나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그루터기가 뭐냐면 생명. 여기는 뭐냐? 죽음의 땅이야. 한마디 영적으로. 생명, 그루터기. 그루터기 한번 그려볼까요? 이거 그루터기다. 그루터기 나무가 있는데 나무가 다 베임당했어. 어, 그 얘기입니다. 이 땅은 뭐냐? 다 베임당했어. 하나님 떠나서 영적으로 다 베임당했어. 다 베임당했어. 다 잘라버렸어. 어, 그런데 베임당했는데 뭐가 살아있을까요? 어, 뿌리가 살아있네. 나무가. 다행이잖아요. 안 죽었네 보니까. 뿌리가 살아있으면 살아있습니다. 베임당해도. 그 뿌리가 있으니까 나중에 뭐가 나올 거겠어요? 싹이 나오는 거예요. 싹이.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 생명. 이게 생명. 뿌리 살아있으면 살아있어. 그래서 이 불신앙과 죄와 사단, 이 뿌리가 뭐냐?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복음이 있으면 살아있습니다. 자, 그리스도가 뭐죠? 하나님 만나는 길, 죄와 저주에서 해방. 자, 그리고 사탄 이기는 권세, 왕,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리스도는 뭐냐? 생명이에요, 생명. 그리스도는 뭐냐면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죄와 저주, 운명에서 해방, 사탄이 이기는 권세, 그리스도가 말이에요. 그 그리스도 있는 사람들이 뭐냐? 이들이 이제 세상 살리는 겁니다. 이 그루터기는 뭐냐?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 부모들이야. 목사님도 그루터기야. 이 그루터기 속에 뭐가 나왔어요? 싹이 나왔어요. 싹. 이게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렘넌트란 말이 뭐냐면 싹이란 말 나왔어. 이 싹이 커서 큰 나무가 되고 나중에 뭐가 될까? 숲을 이룹니다. 이게 뭐냐? 세계복음의 말이에요. 이게 퍼져가는 겁니다.
그 여러분은 이 땅에 뭐라고요? 그루터기란 말이에요. 남은 자들, 렘넌트들. 이게 이제 여러분이 세계복음화 해야 됩니다. 이렇게 딱 해서. 자, 두 번째 봅니다. 이제 증인들이 있어요. 증인들. 지금 이스라엘 나라에, 이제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자, 이스라엘 나라가 다 배임당했어. 이 말은 다 잘라졌단 말이에요. 복음 놓치고 다 배임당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복음 놓치면 또 배임당해. 다 잘라버렸어. 잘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냐면 바벨론입니다. 저 바벨론은 큰 강대국의 뭐로요? 포로로 끌려가 버렸어요. 이게 배임당한 거예요. 다 잘라버렸어요. 큰일 나네, 빨리. 그게 포로로 끌려갔어요. 끌려갔는데 그 중에 누구 끌렸냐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포로로 끌려가 버렸어요. 나라가 망하니까 끌려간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뭐가 있어요? 이 속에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복음이 있는 겁니다. 생명이 있는 거예요. 겉은 포로인데 속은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니 다니엘이 끌려가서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인재를 뽑아라. 왕의 후손이나 귀족 자식을 뽑아서 가르쳐라. 인재를 뽑아서 나중에 국가에 써먹겠다 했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왕이 밥을 주는데 그 밥이 뭐냐? 우상숭배 음식이란 말이에요. 우상숭배 국가니까 왕도 제사 지내고 밥을 준단 말이에요. 우상음식. 그게 다니엘과 세 친구가 뭐 했을까? 뜻을 정해서 우리는 안 먹겠다, 우상음식. 잘 풀을 줘라, 풀을 줘. 아, 그래서 고기도 안 먹고 다니엘 세 친구는 채소만 먹었어요, 채소. 근데 얼굴이 더 빛이 나는 겁니다. 삼 년 동안 뜻 정했는데 놀랍게 삼 년 지나니까 이 지혜가 열 배가 뛰어난 지혜가 생겼어요. 하나님 지혜 줬어요. 그게 왕이 늘 발탁에 씁니다. 니들이 쓰겠다. 그게 문제가 뭐냐면 또 왕이 우상을 만들고 절을 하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해라. 우상 숭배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우리 못합니다. 안 하면 불 속에 집어넣겠어? 못합니다. 하나님 살려줄 겁니다. 안 살려줘도 우리 우상 숭배 못합니다. 그래서 세 층은 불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아, 세 명 나왔는데 네 명이 있는 거예요? 한 명이 누굴까? 천사가 와 지킨 겁니다. 얼마나 불이 뜨거웠던지 불에 집어넣은 군이 타 죽었어요. 입구에 죽었다니 너무 뜨거웠어. 근데 세 명은 머리카락 안 상한 겁니다. 천사가 지킵니다.
뭐죠 이들이? 하나님의 뭘까? 이들이 뭐예요? 증인이라. 하나님 살아계시다 보여줬습니다. 왕이 말하면 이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진짜 늦게 했다니까요. 또 다니엘은 또 시기합니다. 너무 똑똑하니까 왕 외에 기도하면 다 죽여라. 왕 앞에 섬기면 다 죽여라. 다니엘은 날마다 세 번씩 기도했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을 기도하다 끌려갔어요. 어디 들어갔을까? 이제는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굶주린 사자굴 집어넣었어요. 물었어요? 못 물었어요? 못 물었어요. 다니엘 살아있느냐 물어보니까 다니엘이 뭐랍니까? 굴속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어젯밤에 누굴 보냈어요? 천사를 보내서 입을 포개했습니다. 여러분 가는 길에 하나님이 천군 천사 보내십니다. 사탄은 결박되고 천사는 도와주고 성령은 역사합니다. 이게 증인이라니까요. 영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찬양해. 왕들이 이야 살아계시구나. 증인. 또 한 명 있어요. 에스더. 에스더 포로 끌려갔단 말 다. 그 에스더 때에 이 나라에 이 하만이라는 이 총리가 아주 나쁜 총리 이 사람이 유대인을 다 죽이려고 결정합니다. 그 에스더가 우리는 죽으면 죽으라 금식합니다. 그 놀라운 게 하만 총리가 유대인을 다 죽이려고 했다 거꾸로 하만이 죽어버립니다. 이때 생긴 게 뭐냐면 부림절이에요. 부림절이 뭐냐면 제비 뽑다 이 말이에요. 부림절이 뭐냐면 자 원수에서 벗어나서 참된 평안을 얻은 날이에요. 거꾸로 부림절날 유대인들 살고 원수가 다 죽었어요. 큰 슬픔의 날에 다 죽어야 돼. 슬픔이 변해서 뭘로 됐을까? 큰 기쁨이 된 날입니다. 울고 불고 애통, 애통이 변해서 길, 복이 된 날, 이게 부림절입니다. 증인이란 말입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마귀 백성되고 죄에 빠지고 지옥 가야 되는데 이걸 다 끝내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요, 천국 시민권자요, 해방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가 뭐냐? 이게 영적 부림절입니다. 이게. 왜 그렇죠? 그래서 뭘 해결했어요? 사탄을 해결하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영원한 지옥을 해결했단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완전 해방, 하나님 자녀, 죄에서 해방, 천국, 여기서 빠져나와서 우리가 영원한 뭐가 됐어요? 천국 백성 됐어요. 이게 영적 부림절입니다. 이게.
우리 같이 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부림절입니다. 자, 우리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복이 되었습니다. 원수에서 벗어나서 평안이 왔습니다. 이게 부림절이에요. 원수 마귀 귀신 다 이겨버리고 평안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뭐냐면, 아까 장로님 기도했죠? 남은 자. 남은 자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우리 남은 자인데 다시 말하면 복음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 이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가 뭐가 됐을까? 남는 자가 됐어요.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 계속 가지고 있으면 뭐가 나타날까요? 능력 회복자. 능력 나타나요. 더 시간 가면 남는 자가 뭐가 될까? 남을 자가 돼. 그 능력으로 사단과 귀신 다 무너져 나갑니다. 온 땅에 귀신 문화를 복음 문화로 바꾸는 것. 문화 회복자 이 말입니다. 마지막 남길자. 이제 우리가 이 땅 떠나갈 때 누구 남겨야 될까? 우리 후대 자녀를 복음으로 잘 세워놔야 돼. 이게 남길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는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다시 말하면 복음 회복자, 능력 회복자, 문화 회복자, 후대 회복자. 이게 우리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가문의 저주는 떠나가고 후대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가문 저주 다 떠나갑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다 살아납니다. 회복자들, 회복자들, 우리 회복자들. 이게 이 땅에 그루터기. 이 땅이 여러분 가문의 그루터기 남아요. 우리 가문에 이렇게 고통당했어. 이 땅은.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다 살아났습니다. 이게 예수는 그리스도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그루터기입니다. 우리는 복음 회복자, 능력 회복자, 문화 회복자, 후대 회복자, 세상 살리는 이 시대의 영적 서밋입니다. 우리 가는 길에 사단은 결박되고 귀신은 떠나가고 천사는 도와주고 성령은 역사하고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능력 회복자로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위에, 또 인도 땅 위에, 네팔 위에, 저 필리핀 위에, 베트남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